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5일 토요일입니다. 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세계 증시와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운으로 돼서 올라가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습니다. 상승세에 있는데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 보면은 주가가 사실 조정을 받았어요. 기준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고 그 뒤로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주가 캔들 닫다가 내려오진 않았어요. 바로 상승으로 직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최고점은 돌파 못했는데 최고점을 돌파하겠죠. 각도가 상당히 예리합니다만 최고점을 돌파한 이후에는 조정이 또 예상이 되겠죠. 항상 그냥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거니까 RSI는 과매수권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다우지수보다는 상황이 좋은 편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미 고점을 돌파했어요. 고점을 돌파해서 그런지 상승세가 다우지수만큼은 못합니다만 어쨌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점을 이미 돌파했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갈 거냐. 한 번 상승했고 두 번 상승했고 이번이 세 번째 상승이니까 어느 정도 세 번째 상승 달성하고 나면 당연히 조정이 나오겠죠. 어쨌든 지금은 상승세입니다. 다우지수 캔들 차트 주봉을 안 봤네요. 다우지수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혔네요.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혔고 지난번에도 보면 볼린저 밴드 이거는 작년 얘기고 이게 팬데믹 저점 비슷한데 어쨌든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히면 주춤할 수는 있는데 그게 끝은 아닙니다. 그게 끝은 아니고 이격도 좀 있네요. 그래서 주춤할 수는 있지만 그럴 때는 됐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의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아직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히진 않았네요. MACD는 빳빳하게 서 있고 상승세에 있습니다. S&P 500입니다. S&P 500도 마찬가지죠. 미국 증시는 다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고점 돌파해서 상승세로 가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주봉이 5주선과 좀 떨어지긴 했어요. 5주선과 떨어지면 이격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가질 않습니다. 떨어지면 붙고 하기 때문에 물론 계속 이 각도로 갈 수도 있겠지만 대체로는 각도 조정은 있기 마련입니다. 5주선과 만나는 그런 도중에 과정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MACD golden cross로 있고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도 최고점 돌파해서 상승하고 있죠. 뉴욕 지수도 마찬가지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MACD 당연히 상승하고 있고 빳빳이 들고 상승하고, 다만 모든 미국 지수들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확 조정이 나오진 않더라도 브레이크가 걸릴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볼린저 밴드 상단에 걸리면 브레이크가 살짝 걸려서 쉴 수도 있는데 충분히 쉰 다음에 가는 거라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지만 뭐 상승세 이상은 없다. 5주선 위에 캔들이 있는 한 큰 문제는 없는 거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상승세에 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다소 다릅니다. 아직 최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캔들 차트 주봉을 볼게요. 뭐 볼 게 없네요. 주봉 보니까 박스권 5513은 이미 돌파했어요. 돌파했고 다만 볼린저 밴드 상단에 좀 부딪혔네요. 이게 지금 저항 구간에 들어가긴 했어요. 5923 여기가 최고점인데 뭐 여기서 한번 접힐 수는 있겠죠. 접힐 수는 있지만 뭐 아직까지는 큰 문제 없습니다. 큰 문제 없고, 그러면 중국 상해 종합 볼게요. 상해 종합 보니까 박스권을 살짝 벗어나는 모습. 이 매수 타점은 일단 돌파했습니다. 3441 매수 타점은 돌파했습니다. 상해 종합도 박스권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주봉상 매수 타점은 돌파했어요. 돌파했기 때문에 상해 종합, 그리고 MACD도 골든크로스 만들었네요. 그래서 상해도 상승세에 들어섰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홍콩 항생입니다. 홍콩 항생은 그런데 박스권을 돌파를 못하고 있네요. 홍콩 항생이 오히려 고개를 숙였네요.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박스권에 있고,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이게 워낙 고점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머뭇거리는 측면은 있는데 MACD가 거기서 좀 엎치락 뒤치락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직 홍콩 항생은 박스권에 좀 머물고 있다. 다만 중국 상해가 박스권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일본 니케이입니다. 니케이는 미국 지수랑은 다르네요. 미국은 그냥 치고 나가는데 일본 니케이는 이게 뭐 박스권 상단인 것 같은데 거기 걸려서 약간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뭐 아직은 전환선 깨지 않았으니까 상승세라고 봐야 되지만 주춤거리고 있는 건 사실이고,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여기 40,400인데 요 박스권에서 조금 머뭇거리고 있긴 합니다. 이미 20주선도 내려와 있는데 이게 상승세로 돌아설 수 있을까요? 여기를 돌파해야 될 텐데 지켜봐야죠.
대만입니다. 대만 지수도 미국 지수에 비하면 사실상 어기적거리는 셈입니다. 상당히 어기적되고 있고, 이건 뭐 이미 박스권 안으로도 진입을 못하고 있어요. 거기서 어기적되고 있어요. 캔들 차트 주봉을 볼게요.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박스권 하단을 진입을 못해서 지금 어기적되고 있는데, 진입은 했는데 거기서 어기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하고 대만 증시는 상당히 약한 상태로 있는 건 사실이다. 그런 상태. 아직 상승세로, 뭐 물론 5주선 위에 있으니까 뭐 하락을 하는 건 아닌데 본격적인 상승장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박스권 돌파해서 상승세로 진입했죠. 1300 돌파해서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1350 여기 돌파해서 상승하고 있고 5주선 위로 올라오고 있어서 MACD를 안 봤는데 MACD golden cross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세고 대만하고 일본 잠깐 볼까요? 그렇죠. 이것도 다 MACD 자체는 골든 크로스 상태예요. 그래서 하락세에 있는 종목은 없어요. 하락세에 있는 지수는 없고. 인도 센섹입니다. 인도 센섹도 주춤거리고 있긴 합니다. 사실 조금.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그렇지만 10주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고, 여기서 뭐 약간 주춤거릴 수는 있죠. 지난번에도 보면은 사실 이게 20주선까지 조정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10주선 조정 마치고 올라가는 거니까 뭐 이 정도면 최고점이 앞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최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앞두고 좀 주춤거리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브라질 보베스파 궁금하네요. 브라질 보베스파가 최고점을 앞두고 횡보를 했는데 최고점 돌파한 것 같네요. 브라질 보베스파 보니까 13만 7,600 여기 금거놨는데 그동안의 행보랑은 좀 다르다 했어요. 이게 그동안은 닿기만 하면 하락해버렸는데 이번에는 약간 둥근 천적을 만들면서 버텼는데 결국은 박스권을 돌파해서 상승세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MACD도 데드 크로스 안 만들고 바로 그냥 올라가는 모습. 지금까지 하락하는 종목이 없죠. 호주입니다. 호주는 그대로입니다. 최고점에서 주춤거리. 이게 유럽이 이런 모양인데요. 최고점에서 주춤거리는 모습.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최고점 앞에서 아직도 최고점 돌파를 앞두고 주춤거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뭐 하락세는 아닌데 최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겠죠. 영국 부제도 그렇겠네요. 영국 부제도 최고점 앞두고 약간 삼봉 모양이라 뭐 좀 약간 기분 나쁜 모양이 나오긴 했네요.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 최고점을 앞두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 이렇게 결과는 아직은 뭐 5주선 위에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락세라고 볼 수는 없는데 조금 주춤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독일 닥스입니다. 독일 닥스도 마찬가지네요. 독일 닥스도 최고점 앞에 두고 주춤거리고 있는 모습.
캔들 차트 주봉 보면 10주선 지지받고 뭐 양봉 세웠는데 다시 음봉 떨어지면서 주춤거리고 있고, MACD가 다시 약간 숙였어요. 그래서 유럽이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국도 MACD가 누웠고, 호주는 뭐 아직 괜찮은데 그렇습니다. 유로스톡을 한번 볼게요. 유로스톡은 뭐 고개를 숙였네요. 고개를 숙였고 MACD도 50 이하에 있고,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니까 오히려 5주선 아래에 캔들이 있어요. 그리고 MACD dead cross 나서 유로스톡스는 다소 하락세에 진입하는 그런 듯한 모습인데, 프랑스 때문에 그러겠죠. 프랑스 까끄입니다. 프랑스 까끄가 상당히 약한 상태에 있고, 그리고 보니까 프랑스 까끄는 20주선이 하락하면서 거기에 캔들이 막혀가지고 하락세에 있습니다. 물론 강한 하락세는 아닌데 조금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코스피 종합입니다. 코스피 종합은 상승을 했는데 미국 증시 상승하는 동안 갑자기 조정이, 그동안 많이 올라와서 조정이 나왔고, 후행스팬 보면은 쌍봉 모양이에요. 쌍봉 모양이고 RSI가 과매수권에서 내려왔습니다. 조금 뭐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죠. 조정은 피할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모르죠 뭐. 조정 없이 이 정도를 다 조정이라고, 지난번에는 2주 조정 받았거든요. 1, 2, 3, 4, 5, 6, 7, 8, 9, 10. 지금은 여기부터 치면 1, 2, 3, 4, 5, 6, 7, 8, 9. 거의 이것도 2주 조정인데 다음 주에 바로 갈 수 있을까요? 2주 조정 받고 갔는데 이번에 금요일 음봉이 좀 크긴 했습니다. 뭐 일부러 올려가지고 내려꽂은 모습인데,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니까 더욱 크네요. MACD dead cross 나가지고 조정은 피할 수 없게 됐는데, 뭐 20주선 3000포인트 정도 되는데, 지난번에 20주선 딛고 갔는데 10주선 딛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좀 아쉽게 됐죠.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정리를 해야 되나요? 정리해보면 미국 증시는 상승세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상승세에 들어섰어요. 홍콩은 주춤되고 있지만, 근데 홍콩, 일본, 대만은 약간 주춤되고 있고, 그 다음에 베트남은 상승세, 인도도 상승세인데 브라질까지, 그 다음에 또 유럽은 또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쉬고 있는데, 그럼 결론적으로는 근데 한국도 좀 쉬죠. 그래서 미국이 그렇죠. 전 세계가 사실 상승세 아니면 멈춰 있거나 그러는데, 하반기 전망은 괜찮지 않나 싶은데 한국 증시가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